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도라에몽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 동물의 왕국 주인공은 바로 미어캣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안마 의자입니다.
속보입니다. 야동을 유포한 일당을 검거했다는 소식입니다.
미래에서 온 고양이 로봇 도라에몽은
야동에 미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벌떡 서서 쉬지 않고 보고 있습니다. 주위에 눈치를 보면서 말이죠.
오늘도 친구는 도라에몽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래서 도라에몽은
야동을 권유했다고 합니다. 이 일당은 조직적으로
밤낮을 안 가리고 주위의 눈치를 살피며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중독이 되어버려요. 그만큼 너무 좋은 거죠. 아, 좋다.
친구가 퉁퉁이에게 괴롭힘을 당하자 화가 난 도라에몽은 퉁퉁이를
은밀한 곳에서
똥꼬 냄새를 맡습니다. 그리곤
온몸이 부르르 떨리며 전율을 느끼게 되어요. 아주 강력해요. 보세요. 아!
집에서 도구를 정리하던 도라에몽은 연탄빵과
야동을 몰래 교환합니다.
아주 빨라요. 정말 번개 같은 속도로 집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눈치 볼 필요 없어요. 마음껏 즐기세요.
친구는 도라에몽에게 부탁해 여러가지 도구를 이용해
야동을 유포한 일당들을 검거했습니다. 이 일당들은
이슬이와 도라미였어요.
충격에 빠진 시민들은 이 참혹한 사건으로 인해
똥을 쌉니다. 그리고 냄새를 맡습니다. 이 똥냄새야말로
힐링이에요. 정말 스트레스가 싹 날아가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범죄를 저지르는
포켓몬스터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 구독, 좋아요.